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거를 좀 하나로 이제 축약하자면은 결국에는 이 사필귀정이라는 말로 귀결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모든 일은 시간이 지나서 바른 길로 돌아온다라는 뜻의 사자성어인데 순간적으로 왜곡되거나 아니면 불합리한 상황이 이어지더라도 결국에는 정의롭고 합리적인 방향으로 수렴한다라는 인간사의 이치를 담고 있는 사자성어입니다. 그래서 투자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시장의 과열이나 유행이나 아니면 외부 충격 같은 걸로 인해 가지고 기업 가치가 이제 제대로 평가, 평가받지 못하는 그런 순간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올바른 비즈니스 모델과 명확한 목적의식을 가진 기업이 결국 이제 시장에서 우위를 차지하면서 그 성과가 이제 주가에 반영됩니다. 그리고 이제 장기 투자하는 가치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왜곡되거나 불합리한 상황을 반기면서 오히려 좋은 매수의 기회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른 방향성을 찾기 위해 끊임없는 피드백을 통해 그 투자하는 관점과 방법을 개선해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피아노나 아니면은 운동 연습 같은 거 해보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방향성을 갖고 집중해서 연습하는 한두 시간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백 시간 이상을 연습하는 것보다 실력 향상에 훨씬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이것이 의도된 연습과 집중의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되는 대로, 감으로. 일단 바꿔보는 그런 식의 투자는 남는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도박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를 백 번을 말해도 그게 일단 습관으로 자리 잡힌 사람은 그게 도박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어떤 차이가 돈을 버는 투자와 그렇지 못한 투자를 가르는지 알지 못하고 부러워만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정의롭고 합리적인 방향이 결국 실현될 거다라는 믿음에 근거해서 확률에 걸기보다 근거를 가지고 투자하는 방향으로 연습하고 개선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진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장주에 장기 투자하는 거하고 이제 투자 기업에 대한 믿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 드려볼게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지난 시간에 삶의 원칙, 그리고 왜 투자해야 하는가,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가, 이 세 단계의 이제 논리 구조를 통해서 성장주에 장기 투자하는 게 우리가 추구하는 장기적 관점을 최적화에 맞는 도박하지 않고 근거를 가지고 투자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확인했었습니다. 이익이 성장하고 멀티플이 과도하게 비싸지 않은 주식에 투자한다면 내가 내재 가치를 찬-, 산정하는 데 다소 실수가 있었더라도 성장이 내 실수를 커버해주기 때문에 오래 기다릴 수만 있다면 영구손실 가능성을 최소한으로 제한할 수 있는 투자 대안이 됩니다. 그렇기에 성장에 대한 믿음만 있다면 제 시장 같은 경우에도 다소 비싼 멀티플을 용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기업에 투자하면은 비싼 시총에 비해 부족한 이익에도 불구하고 기업을 둘러싼 수많은 생산요소 공급자들에 비해 가장 나중에 남는 것을 가져가는 잔여 청구권자로서 스스로를 불리한 위치에 두어야 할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열 배, 크게는 백 배까지의 가장 큰 수익을 줄 포텐셜이 있는 기업도 초기 기업입니다. 삼성전자 업황이 아무리 좋더라도 여기에서 열 배의 수익을 줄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토모큐브나 엔카금융서비스, 프리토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이미 상당히 올랐지만 아직도 충분한 시간을 준다면 앞으로 백 배의 수익을 줄 잠재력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한다면은 이제 손실 때문에 악몽 같은 나날을 보낼 가능성도 충분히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성장할 거라는 믿음이 투자자에게 이제 투자자에게 이런 믿음이 부족하다면 이런 악몽 같은 날을 이겨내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성장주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믿음과 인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어떤 기업에 투자해야 할 것인가를 판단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그 기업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진짜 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확신이란 주가가 반토막, 세토막이 나더라도 내재가치와 투자 아이디어의 근거에 변화가 없다면 흔들리지 않고 더 나아가 더 좋은 가격에 비중을 늘릴 수 있는 수준의 확신을 의미합니다. 아마존은 주가가 이백 배 올라가는 동안 팔십 퍼센트의 하락을 네 번 겪었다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말이 팔십 퍼센트 하락이지 다섯 토막이 난 겁니다. 이런 하락을 견디는 힘은 진짜 믿음에서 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의 일반적인 사람들은 지난 라이브에서 말한 다음 네 가지 이유로 끊임없이 우리가 투자하는 성장주의 수익력과 주가 상승 잠재력을 과소평가하고 주가가 내려갈 것이다 라는 견해와 근거를 제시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이익의 대부분이 미래에 발생하기 때문에 현재 이제 증명된 이익에 근거한 이제 가치를 과도하게 할-, 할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 주가가 언젠가 원래대로 돌아올 거라는 이제 anchoring 편향, 그 다음에 높은 피이알을 정량적으로만 이해하는 편향, 인지적 노력을 더, 되도록 덜 들이려는 경향, 이렇게 네 가지 때문에 제 일반적인 사람들은 끊임없이 이제 우리가 투자하는 성장주의 주가가 내려갈 것이다 라는 견해와 근거를 계속 제시할 것, 것입니다. 이러한 집요한 공격에도 무너지지 말고 팔고 싶은 마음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단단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오르기 전에 제가 분석한 글들을 보면은 주로 시장이 왜 오류를 범하고 있는지에 대한 글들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이런 것들입니다. 씨알지오의 프레이토스의 잠재력을 모르는 시장, 그 다음에 힘즈앤홀스 위기에 투자하겠습니다. 힌카금융서비스 실적, 가장 중요한 거는 눈에 보이지 않아. 대시에는 성장주를 따라다니는 망령들이 붙어있다. 엠디비 기술적 분석은 놔두라고. 이런 것들은 이제 결국에는 시장이 오류를 범하고 있다라는 것을 지적하는 글들이고, 거기에 근거해서 투자를 해서 현재는 꽤 큰 수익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는 조건이 모든, 그 모든 조건이 만족되는 주식은 결국 드물고, 시장이 착각하더라도 그 착각은 길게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언제 매도해버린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살 수 있을지는 알 수가 없고, 대체로 그런 가격이 올 가능성보다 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는 기업들은 장기적 관점에서는 오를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 라는 걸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믿음과 근거의 중첩이 투자 실패 확률을 줄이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이제 우리가 가져야 되는 확신을 어느 한 근거에만 거는 것은 무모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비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근거에 진위 여부, 뭐 예를 들어서 임상 성공이나 파괴적 기술을 보유한 혁신 기업이다 라는 것들을 따라서 성과가 이제 좌우되는 주식도 시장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주식들은 근거가 타당성을 잃는 순간 투자자에게 큰 영구 손실을 안겨줍니다. 반대로 다수의 근거가 중첩되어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확신으로 이어지는 주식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유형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성장주들에 관심을 집중해야 합니다. 어떤 근거가 중첩될 때 우리는 이익성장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통계적으로 자연스럽게 이익이 증가해왔고 정성적 근거에 기반하여 높은 확률로 일어날 것을 예상할 수 있는 사업의 점진적 확장에 따라 앞으로도 높은 확률로 이익이 증가할 것이 명백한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야말로 영구 손실의 위험을 제한하면서도 수익 가능성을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는 에스워드 다모다란 교수님의 Narrative and Numbers라는 책을 읽으면서 통계적 유의성과 이론적 인과관계를 몇 개의 층위로 나눌 수 있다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Narrative and Numbers에 따르면은 성장한 기업을 찾으려면 시장이 성장하고 그 안에서 기업이 차지하는 점유율이 높아지고 그다음에 협상력을 바탕으로 매출 총이익, 총이익률이 올라가고 판관비, 알앤디나 엠앤에이에 효율적으로 지출한 결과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을 개선하며 궁극적으로 알오이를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는 기업이 이제 이렇게 성장하는 기업이라는 근거가 중첩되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첩적으로 이런 그 일이 앞으로도 일어날 것이다 라는 걸 확인하여 이러한 고리 중에 한두 가지가 실현되지 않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이익이 꾸준히 성장하는 기업을 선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건들을 정성적 관점에서 몇 가지 유형으로 구분했고 최종적으로 투자할 때 사전에 확인해야 할 여섯 가지 장기적 관점으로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모든 이익성장 기업이 이런 조건들을 완벽하게 만족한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런 조건이 중첩될수록 이익성장의 지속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의 여섯 가지 관점이, 관점입니다. 저는 어떤 기업이든지 투자 여부를 결정하기 위하여는 여섯 가지 관점에서 평가를 해봅니다. 그리고 모든 조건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다면 각각의 관점에 대해 조금 더 엄격한 기준으로 추가 검증을 진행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투자는 명확성의 기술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각각의 관점에서 매력도를 평가할 때 모호하거나 납득이 안 가는 부분이 있다면 명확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사후적으로 제 투자 아이디어가 맞았는지 틀렸는지도 마찬가지로 명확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더 나아갈 수 없습니다. 저는 제이와이피 투자를 마치면서 코어 소비자가 평가하는 본업 역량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특히 흥행사업에서는 그런 평가가 더 중요해진다, 중요해진다라는 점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본업 역량이 결여된 상황에서 양적인 파이프라인 팽창, 운영상의 효율성과 자본 배치만으로는 장기적 성장이 일어날 수 없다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제가 명확히 투자 아이디어를 정리하여서 투자하는 시점에 의심을 완전히 해소하지 않았다면 투자에서 무엇을 배웠고 어떤 점을 개선해야 할지도 명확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맞고 틀림을 집요하게 파고들어서 의심을 남기지 않는 투자 습관이 중요합니다. 의심이 남은 상태에서 투자하면 반드시 그 의심은 주가 하락과 함께 망령처럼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비엠의 이해입니다. 매출을 발생시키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유형, 그것이 소비자들에게 어떤 가치를 제공하는지, 그리고 소비자의 유형, 지역이나 국가별 매출의 분류, 그 다음에 회사가 정의하는 타겟 시장과 상하위 시장, 소비자에게 제품 서비스가 유통되는 경로, 생산 설비 및 원청 하청 구조 등 value chain, 이런 걸 통해서 어떻게 매출과 이익이 나오는지 파악하여 이후 투자 관점들을 검증하는 데 기초 자료로 활용해야 합니다. 회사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아는 것은, 아는 것은 주인으로서의 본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모르면 이후의 분석도 무의미하겠죠. 두 번째는 매출의 성장성입니다. 회사가 정의하는 타겟 시장과 그 상위 시장, 하위 시장이 성장하는지를 확인합니다. 성장의 논리 또한 중첩될수록 그리고 광범위한 트렌드에 근거할수록 더 실현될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는 이제 현 시점에서 제가 생각하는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경향성의 예시를 들고 있습니다. 더 많은 메가트렌드의 근거를 이제 앞으로 브레인스토밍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주에 이제 이따가 그 미국 헬스케어 시장의 약가 인하 정책 동향에 대한 좋은 글이 카페에 올라왔는데 이걸 잘 정리해 두시면은 또 좋은 투자 아이디어로 발전할 수 있는 메가트렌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간략하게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그 사회 변화 발전입니다. 모든 사회는 전반적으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을 추구합니다. 경제적 관점에 치중된 성장을 발전이라고 평가하는 것이 조금 조심스럽긴 하지만 투자 분석 관점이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과정에서 나타나는 일반적인 그리고 당연한 이러할 수밖에 없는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경제 성장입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정치체제와 자본주의가 정착된 국가는 국민소득이 증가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수명 연장과 고령화입니다. 그래서 소득 수준을 막론하고 이어지는 전 세계적인 트렌드고 이건 의료기술 발전, 영양상태, 식생활 개선, 경제 성장으로 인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삶의 질이나 건강에 대한 인식 제고도 이제 계속 이어지는 그런 트렌드로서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간이나 사회적 본능의 발현입니다. 그래서 모든 이제 사람과 사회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이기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러한 이기심이 당연한 것이며 이러한 이기심을 최대한 발현시킨 결과가 사회적인 최적으로 이어지는 것이 바람직한 사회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를 막으려고 하더라도 이익 추구 과정에서 이런 변, 이런 방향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자연스럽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본능적, 본능적 경향, 성욕, 식욕, 자극적 음식, 재미추구, 편의성, 도파민 이런 거를 이제 잘 구현시킬 수 있도록 해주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앞으로 더 이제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국가 이기주의나 민족주의 같은 거는 이제 트럼프 이후에 모든 국가가 이제 명분보다는 국가 이익 관점에서 손익을 바탕으로 정책 방향을 정하게 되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사회적인 그리고 전 지구적인 그런 트렌드가 될 것이다 라는 걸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기후변화예요. 그래서 기후변화라는 조별과제는 제 생각에는 쉽게 목적을 달성하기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개인하고 국가는 기본적으로 이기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기술 발전입니다. 그래서 인류의 삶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가역적인 방법으로 이제 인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화와 인터넷, 스마트폰 같은 거는 이제 아직 침투율이 낮은 부분이 있다면은 반드시 더 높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에이아이예요. 그래서 에이아이를 한번 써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에이아이가 어, 기존의 이제 피씨, 인터넷, 스마트폰에 있는 next megatrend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고 변화의 속도나 사회 변화에 미치는 영향의 크기를 생각해 봤을 때 이전 메가트렌드에 비해서 훨씬 근본적이고 실질적인 변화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저는 사실 문과라서 제 기술적 변화를 선제적으로 잘 알지 못하지만 제 LTO 멤버들이 각자 보유한 전문성을 바탕으로 이제 그런 분야별로 기술 메가트렌드를 공유해 주신다면 감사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이제 open-ended 그 엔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런 이제 기술적 메가트렌드를 좀 얘기해 주시면은 그런 걸 나눠보고 또 투자 아이디어로 발전시켜보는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경제적 해자 같은 경우에는 팻토시나 이제 워렌 버핏이 얘기하고 있고, 팻토시님의 경제적 해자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글을 한번 보시면은 좀 더 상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을 거고, 어, 네, 좀 그 경제적 해자 책을 안 읽어보신 분들은 꼭 사가지고 한번 읽어보시고, 어, 몇몇 분들은 제가 선물을 드렸었는데, 음, 보다 많은 분들에게 이 책을 좀 선물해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경제적, 그러니까 경, 경제적 해자라는 거는 경쟁사들에 비해 더 빠르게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고 경쟁사 대비해서 어떤 강점을 갖고 있는지 평가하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무형자산, 전환비용, 네트워크 효과, 비용상 우위 같은 것들이 이제 경쟁사들에 비해서 더 이제 빠르게 시장 그 점유율이나 아니면 매출을 확대해 나가는 그런 근거로서 작용할 수 있고, 이 내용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 소비자의 입장에서 해자가 더 높은 지분, 지불 용의를 갖게 하는 근거가 되는지, 그리고 정말로 경쟁사가 이 프로세스 아니면은 이 그, 어, 해자의 근거들을 모방할 수 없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효과적으로 대답할 수 있는가, 이거를 좀 더 이제 깊게 생각해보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은 진정한 해자라기보다는 무너지기 쉬운, 침식될 수 있는 가짜 해자라는 거를 이제 명심하고 이제 해자의 근거를 생각해봐야 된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협상력 항목이에요. 그래서 회사가 제품이나 서비스를 생산해가지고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협상력을 보유하는지 평가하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각 투자 매력도 항목 중에 가장 명확하게 정량화한 근거를 찾을 수 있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매출총이익이라는 거는 P 곱하기 Q로 나타나는 매출에서 매출 원가로 나타나는 C를 빼가지고 이제 구할 수 있는 항목이고, 네이버 금융이나 시킹 알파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정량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피엠은 이제 이 매출총이익 지피에서 지피를 이제 매출로 나눠가지고 구할 수 있는데, 지피엠이 꾸준히 개선되는 기업이야말로 소비자에 대한 가격 설정력을 바탕으로 가격을 올리면서도 점유율을 떨어뜨리지 않고 늘어난 생산량에도 하청 기업에 대한 혹은 생산, 생산요소 공급자에 대한 협상력을 바탕으로 매출 원가를 낮은 수준에 유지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피엠은 이런 협상력을 반영하며 협상력은 쉽게 바뀌지 않기 때문에 지피엠이 개선되는 기업이야말로 앞으로 매출 증가에 따라 이익이 더 가파르게 증가하는 영업 레버리지가 일어날 개연성이 매우 높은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런 기업이 현재 영업이익이 순이익이 적자인 기업이라고 하면은 시장은 피이알이나 피오알 같은 정량 지표를 보고 매력적이지 않다라고 부당하게 평가하겠지만 매출 증가에 따라 조만간 이익이 올라오고 빠르게 정상 수준으로 흑자 전환할 수 있는 기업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기업들은 실제 수익력에 비해 과소평가된 기업들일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저는 지피엠은 높은 수준인데 오피엠이나 엔피엠이 낮은 수준인 기업들을 정말로 선호합니다. 이런 기업들이야말로 매출 성장에 따라 이익이 가파르게 증가할 수 있는 기업인데 시장은 정량 지표만 보고 매력도가 낮다라고 오해합니다. 그래서 제가 커버하는 기업들 중에 이제 지피엠 추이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프레이토스인데 보시면은 지피엠이 아, 그 오피엠은 되게 낮은 수준에서 이제 점점 흑자 전환을 향해 가고 있고 지피엠이 계속해서 이제 개선되고 있는 그런 추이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피엠이 개선됐다라는 게 앞으로는 오피엠도 개선할 수 있다, 개선될 수 있다, 흑자로 전환될 수 있다 라는 근거로 활용될 수 있다는 걸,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모큐브 같은 경우에도 매출, 지금 현재 이제 적자 기업이지만 매출 총이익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매출 총이익 증가율이 매출액 증가율보다 더 높다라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몽고디비 같은 경우에도 매출 총이익 증가율에서 매출 증가율을 빼게 되면은 그게 이제 플러스 값으로 평균적으로 나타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매출 총이익 증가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결국에는 흑자 전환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근거로 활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본 배치 측면에서 보면은 음, 씨이오의 가장 중요한 책무는 현금을 창출, 창출해서 이를 가장 효율적인 곳에 배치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런 활동을 지속할 때 회사는 번 돈을 스스로 재투자해서 기대 수익률을 꾸준히 높게 유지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예시를 들어보자면은 시총 천억짜리 회사가 연 이백억의 순이익을 낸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래서 일 년 차에 번 이백억을 사내 유보이윤으로 남겨두고 모든 조건이 유지된다고 하면은 이 년 차에도 이백억, 삼 년 차에 이백억 이렇게 계속해가지고 이백억을 벌 것입니다. 그러면 주가는 일 년 차에 천이백억, 이 년 차에 천사백억, 삼 년 차에 천육백억으로 변해가는데 이에 따라서 수익률은 일 년 차에 이십 퍼센트, 이 년 차에 십육 점 육칠 퍼센트, 삼 년 차에 십사 점 이구 퍼센트로 갈수록 하락하게 됩니다. 이거는 복리 효과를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제 B회사 같은 경우에는 번 백억, 번 이백억이죠. 이백억의 증설이나 알앤디, 시너지가 나는 기업 인수에 사용해서 이십 퍼센트의 자본 수익률을 유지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은 B회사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차에 천이백억, 이 년 차에 천사백사십억, 삼 년 차에 천칠백이십팔억, 사 년 차에 이천칠십사억이 되고 자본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로 유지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A회사가 사 년 차에 천팔백억을 달성하는 것과 대조됩니다. 여기서 벌써 차이가 나게 되고 이게 이제 앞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그 차이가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장기 투자자이기 때문에 투자한 회사가 효율적으로 번 돈을 재투자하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긴 기간이 지났을 때 우리가 투자한 자본이 열심히 일을 하지 못하게 되겠죠. 그래서 회사가 어디에 돈을, 돈을 쓰는지 확인하고 그게 주주가치 제고의 가장 효율적인 사용처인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비합리적이라고 생각한다면 투자의 기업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투자자들은 배당을 비합리적으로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식점을 동업할 때 스스로가 그 음식점 주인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음식점 금고에 있는 돈을 지분비대로 나누는 것이 내 부를 증가시켜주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은 아닙니다. 심지어 배당은 이런 돈의 이동에 대해 십오 번, 십오 점 사 퍼센트에 달하는 값비싼 비용을 치르, 치릅니다. 혹자는 회사가 보유한 유보이윤을 마음대로 유용하는 환경이라 비용을 치르더라도 주주에게 나눠주는 것이 낫다고 합니다. 그리고 혹자는 자사주 매입에는 거래세만 든다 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저는 그런 분들에게 반문하고 싶습니다. 그 정도로 불신하는 회사에 왜 투자하는가? 그 정도로 불신하는 경영진이 경영하는 회사에 왜 투자하는가? 반대로 제가 신뢰하는 성장주라면, 자본 배치를 효율적으로 하고 있는 회사라면 대개는 돈의 성장 잠재력을 끌어올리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인카금융서비스 주총에 가서 주주 환원을 부르짖는 가짜 주주들에게 일침을 가했습니다. 인카금융서비스는 설계사 유치를 위한 현금 확보에 총력을 기울여서 성장을 극대화해야 하는 그런 성장주입니다. 믿을 수 없다면 애초에 투자하지 말 것을 권유합니다.
마지막은 valuation이에요. 제 앞서 말씀드린 그런 조건들이 만족되어서 성장주라는 것이 확인되더라도 너무나 비합리적으로 비싼 주식에는 투자하면 안 됩니다. 그렇지 않고 가격, 가격을 고려하지 않고 매수한다면 성장에도 불구하고 영영 합리적인 valuation에 도달하지, 도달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시장 성장 여력과 점유, 시장의 성장 여력과 점유율을 고려하여 다양한 시나리오를 성, 상정하고 이에 따른 적정 가치를 산정해서 최종 단계에 도달한 모습에 대해 다양한 시나리오를 가정하여 고민해보고 그것이 현재 multiple에서 어느 정도 주가 상승을 뜻하는지 고민해보는 것이 먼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경쟁, 경쟁사의 multiple, 산업, 산업을 선도하는 기업들의 multiple, 관련 밸-, value chain 기업, 기업들의 multiple, 시장 전체의 multiple 같은 것들과 비교해 봤을 때 할인 요인과 프리미엄 요인을 고려, 고려하고도 합리적인 수준이라는 확신이 될, 확신이 될 때 그 기업에 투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다소 러프하게 투자관과 여섯 가지 관점에 대해 설명드렸는데 앞으로는 매주 라이브 때 순서대로 간략한 주제를 선정해서 상세한 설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디테일을 수정해 나가면서 더 나은 투자관과 투자 방법을 고민하는 계기로 삼으려고 합니다. 이해가 안 가거나 합리적으로 납득이 가지 않는 부분, 틀린 것이 명백하기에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거리낌 없는 제안을 부탁드립니다. 여러 사람들의 비판과 피드백이 더 나은 투자 방법론, 방법론으로의 발전을 가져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이제 투자관과 투자 방법론에 대한 설명을 마쳤고 한 일 분 정도 쉬었다가 이제 큐 앤 에이 이어가 보고 그 다음에 엠디비 실적 발표에 대해서 한번 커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